저 먼저 갈게요. 다음에 봬요. 네. 안녕하세요. 이혜인 기자라고 하는데요. 잠깐 인터뷰 좀 해도 될까요?
저기요, 이혜인 씨, 이혜인 씨. 그쪽 인턴 기자죠?
아, 배병우 선수.
아니, 알아보시면서 왜 저는 인터뷰 안 해요?
기분 안 좋을 것 같아서.
그렇게 따질 거 다 따질 거면 좋은 기자 되시겠네요. 됐고요. 다음에 승리하면 그때 한번 합시다. 그리고 아까 홈런 친 그 새끼 내가 만약 삼진 잡아버리면 그때 밥이나 한 끼 하면 안 될까요?
네?
약속한 거야. 나 염두에 두고 있어. 화이팅!